드넓은 초원 위로 막바지 가을 정취가 흐릅니다.
약간 솜사탕 느낌도 나고.
살끝을 에이는 바람이 낯설지 않은 때가 왔습니다. 겨울이 다가오니 이맘때부턴 소들에게 건초를 따로 챙겨줘야 한답니다.
동물 사육사이기 때문에 처음에 밥을 줄 때 가축들이 잘 먹어야 일단 기분이 좋고요. 예, 소리도 들으면 좋아요. 왜냐면 이 도시 소리, 막 그 차 들리는 그런 소리보다 이런 좀 시골적인 그런 소리, 네, 그런 소리 때문에 이 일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농장 곳곳은 가을을 보내고 겨울을 맞이할 준비로 분주했습니다. 계절이 또 어김없이 바뀌고 들판도 겨울 풍경으로 옷을 갈아입고 있습니다.
이번엔 안성맞춤의 고장이란 명성을 증명하는 일을 찾아 길을 나섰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아유, 어서 오세요.
아, 대나무로 이 낚싯대를 만드신다고 아마 저희 제 세대도 그냥 얘기만 들었지, 예, 이렇게까지 지금도 이렇게 이거를 하고 계신다는 거는 저도, 예, 깜짝 놀랐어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어디가 작업실인가요?
네, 이쪽이 작업실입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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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들어가 보시죠.
아, 야.
네, 제일 좋습니다.
<laughs> 무슨 뭐 이렇게 철제 막 공구 만들고 막 이러는 느낌도 좀 들고.
네. 네, 뭐, 이 대나무 낚싯대를 만들려고 하면 만능이 돼야 돼요.
네.
이것저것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아,
그래서 여러 가지 기계도 쓸 줄 알고 만들 줄도 알고 해야 대나무 낚싯대를 만들 수 있거든요.
아.
그래서
조릿대 연구에만 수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성냥개비 하나는 부러뜨리기 쉽지만 성냥개비 묶음은 쉬이 부러지지 않죠. 그래서 대나무를 깎고 깎아내 맞붙여냈습니다.
제가 만드는 초리대가 두 종류가 있어요.
네.
사합, 네 조각을 붙여서 만드는 초리대가 있고, 육합, 여섯 조각을 붙여서 만드는 초리대가 있어요.
네. 네.
아까 이제 대패질에서 만든 게 정삼각형으로 이런 식으로 가공이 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다 보니까 이제 다 나눠져 있네요.
하나.
그러니까 지금 이해가 가요, 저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어떻게 한 번에 이렇게 동그랗게 안 될 텐데, 그러니까 여러 조각을 이렇게 지금 합친 거네요.
네, 그렇죠.
예.
합쳐가지고 이제 육합이 되는, 예, 예, 특수본드로 해서 그렇게 가공을 하면 이제 이런 형태로 완성이 됩니다.
본드를 붙여서. 아, 예.
기다림의 미학하면 낚시를 빼놓을 수 없죠. 오랜만에 낚싯대를 잡아보니 그냥은 발길이 떨어지지 않는다는 김승진 씨. 지척의 낚시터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한동안은 많이 계속 혼자 낚시터를 많이 다녔어요. 새벽에도 혼자 낚시, 이제 외롭고 쓸쓸하면 이제 새벽 두세 시에 출발해서 인터넷 보고 막 좀 괜찮은 곳으로 찾아서 이제 혼자 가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지금 몇 년 동안은 이제 낚시 안 한 지도 좀 됐죠.
일단 한 뭐 항상 저는 한 4, 5시 오후에 와서 이제 밝을 때 채비를 해놓고 이제 저녁 식사를 이제 떡볶이를 좀 해놓고 이제 밑밥을 막 이렇게 치면 이제 밤에, 그러니까 낚시꾼들은 밤에 이렇게 이제 야광 케미를 꽂아서 이렇게 던져놓고선 이렇게 바라볼 때가 제일 마음이 뿌듯하고 이제 안정이 되면서 이렇게 위로가 된다 그러나 그런, 예.
세파에 일렁이던 마음의 물결을 재우고 시간을 바쳐 시름을 흘려보냅니다. 그렇게 세월을 낚는 사이 잔잔한 수면 위로 겨울 아침이 찾아들고 있습니다.